뜬, 뜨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오늘 또 엄청 엄청 꿀잼 컨텐츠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초특급 게스트분들을 캐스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hi hi.
와, 연예인이다.
와.
와, 연예인이다.
어, 누구, 누구 보고 말씀하시고 짱돌님? <laughs>
전부 다요.
전부 다 연예인이에요. 아, 연예인들 많이 오셨네요 오늘. 연예인 짱돌, 우리 연예인 강지.
아이, 뭔 소리예요?
안녕 강지야?
안녕하세요.
어, 너 스킨 진짜 이쁘다. 여기 뒤 위에 리본 달렸네요. 마이처럼. 완전 귀엽네.
오.
그리고 또 뒤에 숨으면서 아닌 척하는 연예인 예순. Hi.
아이.
<laughs> 어, 우리 예순이도 오늘 또 함께하기로 했고요. 또 유튜브를 지금 한 두 달째 쉬고 있는 연예인 호랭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호랭아, 너 유튜브 언제 올릴 거야?
저 다음 주요. <laughs>
다음 주에, 여러분 다음 주에 올라간답니다.
오.
과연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와!
와.
기대 기대.
내일이잖아.
어, 호랭이도 유튜브 굉장히 어, 내일이네?
내일이잖아.
내일 올라가네? <laughs> 아무튼 굉장히 꿀잼 어, 유튜버 분들이에요.
아니, 내일은 아니.
다들 아시죠? 요 친구들이랑 오늘 할 게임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꾸준히 인기를 끌어주신 요 조합법 밈게임입니다. 여기 앞에 여러분 앞에 보이시죠? 요 해골 바가지.
네.
오.
네, 이게 무엇이냐면 요렇게 조합하면 요 아이템이 생깁니다. 요 아이템을 들면 요 아이템으로 변신해요. 이 아이템 뭐 같아요, 여러분들?
슬렌더맨.
나.
맞아, 맞아. 슬렌더맨. 슬렌더맨이 미국의 그 엄청 큰 괴담이죠. 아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데려간다는 엄청난 괴담인데 가까이 다가가면은 숨도 쉴 수 없이 엄청 긴장되고 놀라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번 컨텐츠에서도 여러분들이 이거 해서 한 명이 슬렌더맨 변신하면은 숨을 못 쉰대.
그런 게 있었군요.
헉!
어?
오.
소특급 공포.
레알?
어, 두구두구 두구두구 한대요. <laughs> 호랭이 공포 컨텐츠 원래 못하는데. <laughs> 괜찮겠지? 호랭아?
아이, 뭐, 괜찮죠.
<laughs> 괜찮다고 하네요. 왜 다들 누워있는 거야 도대체?
해제!
강지야 눕고 싶지?
안 해!
제트 눌러. 와!
제트 들어오세요, 제트.
<laughs> 누워있는 요 친구들이랑 여러분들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 사람은 또 엄청난 어, 꿀잼 벌칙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재밌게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여러분들. 깨모 영 해주시고요.
아!
예?
깨모 영 아니신 분들 깨모 영. 다 됐나요? 바로 갑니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야 시간!
오케이!
아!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빨리 털어가지고 이 조합법대로 맞춰야 돼.
뭐야, 나 마크 소리 꺼놨어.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올라간다.
아!
제발, 제발.
좋아.
제발.
어? 어? 엔더지주 팝니다. 엔더지주 팔아요!
저요 저요 에너지주.
엔더지주 팜. 오케이, 넥타이에 삼, 넥타이. 넥타이에 삼. 해골 팝니다. 해골 엔더지주 팝니다.
나 표식만 세 개야.
해골삼, 해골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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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오케이.
일 층, 일 층!
엔더지주.
나 에너지주 에너지주.
넥타이.
넥타이 없다.
넥타이.
이거밖에 없다.
와, 뭐야! 나 이거 있는데!
<laughs> 이거밖에 없다.
강진님 어디 있어요? 강진님, 강진님.
어, 어.
이 층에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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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이거, 그거 주세요.
상아 재배치됐어, 상아 재배치됐어.
넥타이. 넥타이.
넥타이요?
네.
안 돼요.
아, 없어, 없어, 없어.
안 돼요.
아, 뭐야! <laughs> 다 도망가!
<laughs>
다 도망가, 나 진짜. 아, 뭐야. 제발, 제발, 제발.
어, 뭐야.
어, 예수님 세상에, 예수님 세상에! 저기 앞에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말할 뭐.
예수님 가게! 아, 맞다, 여러분들! 제가 설명 안 해. 예순아, 잠깐만, 잠깐만. 예순아, 이거 내가 설명 안 했는데 폭탄이라는 개념이 있어. 헉, 왜 가까이 가니까 구속 걸려.
어,
응?
폭탄인 사람은 저번에 얀데레 때처럼 죽이면 안 돼요. 그럼 게임이 끝나요.
오.
어, 그렇구나.
예순아, 진짜 나 폭탄이야. 그래서 날 죽이면 모든 게임은 저절로 끝나게 되어 있어.
<laughs>
야, 이거 진짜 무서워. 가까이 다가오니까.
사실 나는 모든 걸 알고 있었지.
헉! 수도 있네.
봐준다, 봐준다.
아, 정말입니다, 예수님.
사실 난 모든 걸 알고 있었지. 왜냐, 내가 폭탄이기 때문이지. 나 폭탄이다! 나 죽임 터진다!
어딨어, 어딨어? 폭탄 어딨어?
죽일 테면 죽여봐! 아! 잠깐만, 진짜 죽이라 그래! 어, 어.
<laughs> 죽여보라고.
죽여봐! 나, 나,
너 죽이라 그랬잖아.
어딨어, 어딨어?
나, 나 폭탄이거든, 나, 나 폭탄이거든요? 저, 저 때리면.
그래요? <laughs> 동공이 흔들리는데.
근데, 근데.
<laughs>
아니, 아, 아니거든요? 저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약하죠?
동공 없거든요, 지금? 아, 잠깐만!
어.
아니네.
아하.
폭탄 아니죠. 제가 폭탄이기 때문이죠, 예수님. 하하하하하하.
강진님 어디 계시죠?
저 숨었어요.
<laughs>
지금 너무 무서운데.
약간 일 층이라고 했는데.
강제, 강제 어딨지?
<laughs> 저 완전 숨었어요.
<laughs> 열심히 숨어있어.
지금 아무도 못 찾아요, 이제.
<laughs> 제대로 숨었다는데?
<laughs>
<laughs> 이분 누워 계셔? <laughs>
뭐지?
어, 잘 누웠어, 잘 누웠어.
어디지?
무서워.
예수님 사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벌써?
예예.
아니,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솔직히 설명.
지금 나만 준 거 실화입니까, 이거? 실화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와, 야, 점프 잘했는데 죽었어!
오케이.
아!
희생자가 늘어나고 있어. 하지만 난 안 죽지.
강지야, 나 살아있다, 강지야.
<laughs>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
완전 꽁꽁 숨었지.
예수님,
야.
육 초 남았습니다.
아, 아, 이럴 수가.
우후!
이렇게. 아!
예, 이겼다.
여러분, 와, 이렇게 해서 강지랑 저랑 살아남았죠. 와, 다들 클릭해서 로비로 이동하시면 돼요.
아, 저기 계셨구나.
어때, 얘들아?
슬렌더맨 어떻게 생긴지 한 번도 못 봤네.
아.
대박이야. 대박으로 생겼어, 강지야. 진짜 무섭게 생겼어.
잠깐만, 강진 한 번도 못 봤대요. 와, <laughs> 실화입니까?
그리고 가까이, 슬렌더맨 가까이 간 사람들 느끼지 않았어?
어, 저 한 번도 못 느꼈는데?
느꼈죠? 약간 뭐 반짝반짝거리면서?
뭔가 반짝반짝거리고 막 시야가 어두워지고 이상한 소리 나.
그니까요.
오.
대박 무서워. 여러분들 꼭 여러 요것저것 다 키우시고 소리랑 하시면 재밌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네.
그리고 점수를 보죠.
아하.
자, 요렇게 점수가 첫 판에 만들어졌네요.
아!
예순이 오 점, 퀸톨 삼 점, 강지 삼 점. 오! 강지랑 나랑은 다행히 꼴찌하지 않을 것 같은 이 느낌. 왠지 짱돌이랑 호랭이가 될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아, 살았다.
빡게임해야겠구만. 이거 안 되겠구만.
예예, 바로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 과연 누가 슬렌더맨 될 것인가. 이게 슬렌더맨, 슬렌더맨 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게 돼요.
어, 상자 내 거!
음.
해골 팝니다.
점수가 많이 붙어요.
해골, 해골만 두 개요. 해골 팝니다.
해골삼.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안 파, 안 파, 님한테 안 팔 거예요.
<laughs>
아까 가지고 도망갔잖아요. 어! 엔더진주 삼, 엔더진주 삼, 해골의 삼, 촉수의 삼, 두 개 있음. 촉수 세 개 있음.
이게 여러분 상자가 늘 다양하게 배치되기 때문에. 아, 나 진짜 너무 없는데 이번에?
잠깐만, 저 넥타,
표시 삼.
아, 알겠어. 내가 먹었다.
나 뭐야, 진짜.
하하하.
손이 빠르잖아.
저 지금 넥타이 두 개, 촉수 세 개, 해골 두 개인데요. 실합니까, 이거? 왜 이렇지?
해골, 해골 주세요, 해골.
그거 주세요.
저 표식인지 그거 살게요.
예, 예, 어디 계시죠?
저 팝니다. 어, 상자 재배치다. 잠깐만요. 어, 표식이 어딨지?
상자 재배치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표식이? 표식 하나만 떠라, 제발. 아, 왜 안 떠?
제발.
왜 촉수, 촉수가 다섯 개야.
제발!
아, 잠깐만, 제발.
상자가 왜 내가 원하는데 없는 거야, 다.
잠깐만, 사운드가 이거 누님 지금 조합하는 필인데, 이거?
어, 나 아니야. 아, 여러분, 너무 운이 안 좋아요.
누님 아니에요? 그럴 리가.
파밍 운이 오늘. 아, 제발.
누님 아니에요?
나 아니야. 누가 조업하고 있어?
짱돌림 조합하는 사람.
저예요.
아, 맞아요.
<laughs> 접니다.
맞아요.
아, <laughs> 야, 귀엽다.
폭탄 누구일까?
<laughs>
야,
둠바 둠바 둠바.
이렇게 무서운 거였다니.
야, 무섭게 생겼지?
어디 계십니까?
아, 미안해요.
<laughs>
맞아요.
어, 어, 예수님이다.
너,
안녕하세요, 예수님.
아, 미안해요.
예수님.
미안해요. 예.
아까 나 죽였죠? <laughs> 아까 나 죽였죠? 아, 이거 바뀌어버렸네, 이거.
아니야.
어디 갔대? 어디 갔어?
어디서 사라졌어, 갑자기.
예수님, 하나, 둘, 셋, 헛 한번 해보세요. 헛 한번 해보세요, 헛.
예?
헛! 헛 해보세요, 헛.
아,
오케이, 들어가시고. 뭐야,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오케이!
두 번 죽은 기분이야.
어! 호랭님, 안녕하세요.
어, 호랭이!
폭탄님, 이거 폭탄 맞아요, 아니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고백할 게 있습니다.
폭탄이에요? 뭐예요?
저 핑, 핑 때문에 상자가 안 열려요.
맞아, 이게 제 해외예요, 여러분들.
<laughs> 세상에, 봐줘야 돼.
제 뉴질랜드라서.
봐줘야 돼. 저건 봐줘야 돼. 보자. 강지님, 누님, 누님.
맞으면 안 돼!
호랭이가.
어디 계십니까?
못 찾겠지, 못 찾겠지, 약오르지,
장도리 갑니다.
아!
약오르지. 하나도 못 찾겠지. 여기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지.
어, 진짜, 어? 어, 어, 너, 너, 놀려?
하나도 모르겠지.
어? 어?
어딘지
누님,
어, 잠깐만, 안녕?
하나도 모르겠지, 모르겠지.
나 폭탄이야, 폭탄, 폭탄. 이번에도 폭탄 됐어.
누님, 누님, 헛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왜, 왜?
네? 헛 한번 해보실래요?
왜, 왜, 헛, 왜 하는 거야, 근데 아까부터.
<laughs> 그거요?
어.
아니요, 그 헛하면 재밌는 일이 벌어질걸요, 아마?
헛? 아!
에이, 오케이.
눈치가 빠르잖아! 이번에 폭탄이 아니었고요.
<laughs>
그렇다면 지금 강지랑 호랭이 둘 중 한 명이 폭탄이란 소린데?
어? 잠깐만, 그럼 호랭이 폭탄 설마?
근데 저 다 에이, 저 아니에요.
잠깐만, 강진 잡아야 돼, 진짜. 아까 나 놀렸어.
여러분, 제가
나 놀렸어.
못 찾겠지.
강지랑
머리 짱짱 큰 짱돌림.
어?
와우, 뭐 강지 잘 숨었어.
어? 어?
강지 잘 숨, 짱 잘 숨었어.
놀려?
어, 꿀팁이다, 꿀팁.
여기 있을까나?
못 찾겠지, 못 찾겠지.
호랭이는 뭐지 이거? <laughs> 호랭아 너 거기 왜 숨었어?
어딨어?
아니, 제가 폭탄이었는데 여기 모르고 들어와 버렸어.
아 진짜?
<laughs>
<laughs> 야, 이렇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짱돌이가 어 감으로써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슬렌더맨 여러분들. 굉장히 슬림 슬림하죠? 날씬해서 짱돌.
그러네요?
슬렌더맨 한 번도 못 봤어요, 저.
아 진짜요?
어.
게임 게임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뒤에서 계속 소리 없이 따라와. 오, <laughs>
음.
잠시만요.
짱돌.
<laughs>
어.
여러분, 예예, 리셋 좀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잠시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두 번째 경기까지 마쳤죠.
예?
자, 과연 점수는 어떻게 될지. 와, 강지!
어.
아니,
<laughs>
어?
한 번도 슬렌더맨을 하지 않았던 강지가 너무 잘 숨었기 때문에 육 점을 차지하면서 이렇게 점수 제도가 됐고요.
예.
지금 꼴찌 위기에 있는 사람은 퀸톨과 홀... 호랭아 화이팅. 뉴질랜드에서 화이팅. <laughs> 자, 픽이 안 좋긴 한데 저도 한번 분발해볼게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아, 이번에 파밍운이 너무 안 좋았어. 이거 아이템이 다 나온 적이 거의 없네요. 이번엔 저 한번 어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들아, 막판이야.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심기일전하고 갑니다. 고고!
상자 내 거.
아, 진짜 짱돌림.
오케이! 좋았어.
내 거, 내 거. <laughs> 내 거, 내 거. 다 먹어야지. 쓸데없는 거 다 먹어야지.
후후후후. 후후후후. 이번엔 제발 럭키가!
오!
아, 뭐야! 왜 이렇게 또 해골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표식 팝니다. 표식 팝니다. 엔더진주 팝니다. 넥, 넥타이 팝니다.
표식 주세요.
표, 표식 팝니다.
표식이랑 넥타이 주세요.
여기요.
저 이거 줄게요, 이거.
그러면 저 그
아이고, 그거 말고 다른 거. <laughs> 그거 주시겠어요?
뭐요? 이거요?
다시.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더, 저 엔더진주 세 개인데요, 이거? 저기요?
아, 그렇습니까?
누님?
예, 예.
잠깐만, 누님? 누님 잠깐, 잠깐만요! 이 사람 조합한다! 도망쳐!
하하하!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슬렌더맨이 되었죠?
어?
아, 뭐 이거 티피할 수 있구나!
어? 잠깐만.
쩐다.
어? 나 폭탄. 잠깐만.
예수아, 너 폭탄이니?
어둡다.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아니잖아?
역시, 역시. 아니죠. 왜냐? 내가 폭탄이니까. 저 폭탄이거든요, 누님.
정말, 강지야, 안녕!
저 권능 터지거든요?
어, 뭐야! 어, 와, 짱 무섭게 생겼네.
짱 무섭지? <laughs> 귀여워. <laughs> 강지 어디가?
아니, 어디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알았어. 딱 한 번만 살려줄게. 얼른 도망가. 내 폭탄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 살려주죠. 그 후에 마지막으로 죽여버리도록. 아, 아무튼 자, <laughs> 할 건데.
<laughs>
호랭이랑 짱돌이는 어디 숨었을까요? 이 층에 숨은 거 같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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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어? 이 층 아니야?
어, 일 층인데요? 이 층 아닌데요?
너무 이 층이잖아, 쟤 말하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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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laughs> 너무나 이 층이잖아. 어디 숨은 거야? 얘들아, 나야, 나. 나야, 나.
자, 자, 잠깐만. 나 방금 눈 마주친 거, 잠깐만.
어?
호랭이님 뭐야? <laughs> 호랭이님 뭐야?
호랭아, 어디가, 호랭아?
에?
<laughs>
안 돼요, 제발. 아!
오케이!
어, 뭐야?
뭐야?
호랭이 폭탄이었어?
뭐야?
헐.
네?
야, 왜 호랭이 폭탄을 말을 안 해? <laughs> 대박.
<laughs>
너무 픽이 안 져서 못 봤나. 자, 여러분들, 어쨌든 요렇게 해서 제가 어, 마지막 경기까지 치렀네요. 이번에 경기 결과를 어떻게 환산했는지 너무 궁금한데 다들 모여주세요, 로비로. Come on, come on.
네.
음, 위험한데?
자, 여러분, 이번에 과연 꼴찌가 누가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어? 잠깐만. 딱 보지 않냐?
예순이가 <laughs>
아,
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 또 시작된 그 벌칙분을 위한 자, 종이 쓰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종이 한 장씩 가주시고요. 이 모루를 통해서 이제 우리 벌칙분을 위해서 벌칙 하나씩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모루 어디 있습니까?
아, 모루, 모루 안 보이네요. 제가 하나 드릴게요. 여기 모루 요거 망치질 하면 됩니다.
예.
저번에는 어떤 벌칙 썼냐면요, 이춘향 유튜브에 애교 부리는 영상 올리기,
와우.
와.
와우. 딱 봐도 춘향님 쓴 거잖아.
치킨 사주기, 홍대에서 김블루 아세요?
<laughs>
라고 물어봐서 열 명 승인 받기 이런 게 있었는데 좀 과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좀 심하다 싶으면은 원래 하신 분이랑 변경이 되는 걸로, 아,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하면은 바꿔줄 수 있는 부분으로 하긴 하는데 일단 저도 써보죠.
<laughs>
우리 예순이를 위해서 이거 하죠. 이거 저도 오늘 땡기네요.
너무, 너무, 너무 궁금하잖아.
자,
너 움직일 수가
일단 그러면 그,
다들 만드신 분들은 저기
없어요.
네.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건 그전 거 뺄게요.
일단 저번 건, 네. 오케이, 오케이. 저 넣었습니다.
예예. 아, 나, 나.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예순아, 그, 그, 그래, 이거 일단 이거 써봐봐. 할 수는 있어?
잠깐만. 어, 된다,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순아 지금 상태가 안 좋다네요, 서버의 상태가. 하지만 벌칙 뽑기는 진행됩니다. 든드르든든, 든든든든드르든든. 예순이도 또 비슷한 거 했을 것 같은데, 음, 난 어떤 게 될지.
역시 승부의 세계 냉철한 법.
어?
님?
짱돌님, 기억하고 있어.
아우, 나 왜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왜요?
짱돌이.
아, 잠깐만. 왜 아무, 아무런, 아무런 고민도 없이 그냥 제, 제 이름을.
<laughs>
예수님.
예순아, 나섰어?
너무 무서웠거든. 어, 됐어, 됐어.
여기 위에 올리면 돼.
큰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아, 잠시만.
그래서 여기 위에 벌칙 상자에 넣으면 돼. 너 움직일 수 있지?
야. 음.
안 되니?
몸
<laughs>
아이고.
괜찮아요? <laughs> 넣어드릴까요? 넣, 넣어드릴까요?
너, 너, 넣어줄까?
예.
어?
와.
자, 한번 예수님 이 버튼 누르면 뽑으시는 겁니다. 가보죠. 고고!
예. 휴.
예순이의 럭키는?
어?
어?
저기, 그, 몸 괜찮아요?
화살 켜졌거든요. 잠시만요.
어?
아우.
어머, 뭐 왔어, 나한테!
찾아왔어.
자, 여러분들, 된 것 같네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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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거 누가 썼죠? 짱돌 일 회 이용권. 누가 썼죠?
어?
예?
저요?
어!
예?
아!
예? 예?
짱돌 한 번 더 뽑아.
야!
저,
<laughs>
르르르르르르르.
오케이, 오케이. 뽑을게요. 뭐지?
뭐 나왔어?
뭐 나왔어요?
치킨 사주기 걸렸네요. 자, 일단 어쨌든 예순이가 아주 적은 운에도 불구하고 됐기 때문에
아.
와우.
벌칙을 어쨌든 짱돌이가 대신 하는 걸로 어 됐고요.
어, 배가 풀렸다. <laughs> 어, 몸이 나왔어.
예수 짱돌이가 치킨을 사는 걸로 일단 정리가 된 것 같네요. 예, 저번 룰대로 어쩔 수 없이 적용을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굉장히 웃기게 됐네요.
야호.
여러분들 요렇게 또다시 한번 진행해봤던 슬렌더맨 미니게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어, 굉장히 또 특급 게스트분들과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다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하기 <laughs> 강시 왜 울어?
<laughs>
어, 눌러주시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 빠이빠이 안녕. 너무 기뻐서 그런가?